협동전 갑시다. 크리 데미지가 딸려도 누구나 올라갈 수 있는 갓deck으로 올라갑니다. 빌어먹을 놈아! 뒤져라! 나이스! <laughs> 오! 아, 오늘 카톡으로 재미난 제보를 제보? 제보를 해주셨는데 음, 오늘 해볼 게 뭐냐면은 우주 덱처럼 보이는 어, 다른 덱을 할 거임. 들고 오시는 분은 암살에 시간에 보성에 조커 성장을 들고 옵니다. 뽑았는데 첫 타가 태양이면 개꿀이야. 아, 잠깐만 대기. 이거 태양이면은 레알 개꿀.
Nope.
아유씨, 아유씨, 야이씨, 인생. <laughs> 제발 태양 하나만 풀공속이 나와도 괜찮거든. 호잇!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암살만 맞으면 돼. 여기에 암살이 한 사 성까지만 맞잖아? 그러면은 레알 암살로 보내주세요. 다 암살로. 그거 성장으로 원래는 가는데 암살로, 예, 해가지고 얘 좀 키우고 갈 거임. 어, 개꿀! 됐다. 이제 뽑자. 대충 하나씩 옆에다가 찬찬히 이제 달 주사위 하나씩 하나씩 붙여주면서 어느 정도 효과 받게 하면 돼. 오늘 시청자분이 제보온 이 덱은 태양을 풀공속을 내면서 그냥 태양 딜만으로 칠십 웨이브, 팔십 웨이브 이렇게 올라갑니다. 그 올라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올 칠성이 되면은 그때부터 별 주사위를 운영하는 거고, 어, 칠성이 안 되면, 올 칠성이 안 되면은 그냥 태양 시간덱으로 그냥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에요. 뭐 킹론상 가능합니다. 이것도 킹론상. 야스 야스. 어, 어 제발 그것만큼은 아니 되네. 제발 제발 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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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한한 놈을 다 보내. 씨. 와우. 오케이. 짜라! 화다! 화야! 화야! 됐네? 해냈네? 됐다. <laughs> 이걸 해내버렸다. 이제 미샤님 칠성짜리 시간 만들어주면 됨. 뭐 충분히 쭉쭉 잡으니까 미샤님 에스피 관리 편안하게 하셔도 될 듯 싶어요. 오우 야 너무 좋은데. 암살각 너무 좋은데. 근데 에스피 괜찮으실까? 걱정되네. 와, 이 자리 딱 칠성 받아가지고 그냥 요거 칠성짜리 딱 끌어오면은 그냥 대박일 건디. 그래 그래, 딱 요 정도만 가자. 오십오 도 그냥 넘겨. 이 정도면 육십구 도 그냥 넘길걸? 육십구 도?
아우, 좋아. 저 칠성짜리는 하나는 시간으로 일부러 안 가는 거고, 나중에 낮아지면 소환으로, 성장으로 가도 되니까 굳이 풀공성 나오는데 무리해서 갈 필요는 없어서 저거 하나는 안 가는겨. 와, 그리고 암살가 끝까지 봐준다. 그리고 칠성짜리 하나 더 완성. 기가 막혀요. 여기서 이제 이 기사에서 얘만 딱 맞아주면 진짜 미쳐 날뛰는 거야. 그동안 이 우주덱을 사용하기 힘든 뉴비분들이 데미지가 딸려서 힘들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와, 이 시간 암살 덱으로 가능하다. 아, 그러면 이거 혁명이지. 누구나 데미지가 딸려도, 크리 데미지가 딸려도 누구나 올라갈 수 있는 갓덱으로 올라갑니다. 그 레전드를 만들 수 있을 것인가? 아, 데미지 너무 좋고. 아우, 아이, 극혐. 아, 제발. 갈 수 있는 데가 두 군데나 생겼어? 나 맞을 거야. 어휴, 극혐. 아니, 씨부레 다 가져가면 어떡하냐? 제발, 제발. 레온성님, 저 칠성 고성들과 성장들을 내려주실 거라 굳게 믿습니다. 믿습니다! 레온찡! 하나는 살렸다. 아, 잠깐만. 좀 성급했는데 이거. 아이씨. 암살 맞을 거야. 하지만 조금 급했네. <clears throat> 오성들이 이렇게 많은데 하나가 안 맞겠어? 고성 좋아, 해킹 좋아. 그걸로 내려가 버려. 고성찡? 호잇! 아유, 저걸 또 안 내려가네 저거를. 아유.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일단 잠깐만. 여기가 칠성이 되거나 얘네 두 마리가 칠성이 되거나. 와, 근데 야, 너무 잘 올라가. 미샤님 혹시 에스피가 얼마나 있으세요? 일 점 육. 아, 많이 없으시네. 처음에 성장으로 복사 안하고 암살각을 좀 많이 본 것도 크고 에스피가 그렇게 많지는 않네. 기사 때만 날리는 걸로 오십오는 넘길 거야. 기사 때만 날리는 걸로 해서 칠성짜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. 저 다섯 개 중에 시간 하나는 주겠지 우리 기사가? 크, 원래 이게 우주덱이 완성이 안 되면은 이때쯤에는 막 부들부들 해가지고 아이 제발 맞아야 되는데 어떡하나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존나 편하네. 아, 아 잠깐만. 아 씨부레. 아 진짜 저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안 나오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. 아, 아 근데 칠성짜리 맞는 거 너무 아프다. 아 제발 제발 빌어먹을 놈아 뒤져라. 나이스!
<laughs> 이게 맞아? 이게 맞아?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야, 일단은 일단 살았어. 일단 살았어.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<laughs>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<laughs> 됐어, 됐어. 많은 걸 해냈어. 야, 이거 간다. 일단은 칠성짜리 개꿀이고요. 잠깐만. 활성화. 아, 별들이 아직 많이 남아서 활성화는 힘든데 일단 팔십이 중요해 우리. 아, 진짜 이제부터는 진짜 별만 좀 맞아라. 처음에 들었을 때는 에이 되겠어? 이랬는데 킹능성 있음. 이거 별이라도 얘라도 하나 맞으면 이거 별 발동 한번 됩니다 님들. 아, 데미지 좋구요. 이거라도 한 대 맞잖아? 그럼 일단 발동 되는 거야. 제발 제발 프리즘. 아유 아우. 칠십구 웨이브. 와, 씨부레 뱀뱀. 와, 이걸 해내네. 이거는 넘긴다 였습니다. 넘긴다 하고 빠르게. 오, 맞았어 맞았어. 일단 별 발동 한번 가능해. 넘긴다 했어요. 넘긴다. 자, 기사 팔십삼 기사잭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 여기서 시간만 시간만 잘 나오면 돼. 시간만. 제발. 칠성이 몇 갠데? 어, 오! 오! 감사합니다. 에, 고맙습니다. 예. 잠깐만, 이거 발동 타이밍 잘 잡아야 돼. 여기서 한번 딜 체크 해보고 그리고 나서 보자. 하, 잠깐만. 음, 충분해. 딜 충분해. 시간이 없어지지 않는 이상 이거 굳이 발동 안 시켜도 돼. 이걸 팔십팔을 오네. <laughs> 아니, 이 덱 좋은데? 백웨이브 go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야, 이거 진짜 미쳤다. 오, 뒷보스 기사예요. 하, 잠깐만. 일단 칠성짜리 하나 있거든? 스킬 발동하는 거 봤고요. 하나 더 생겼어. 오성짜리 하나 맞았고. 여기서 나 발동시킨다. 나 너무 무서워서 아, 일단 발동시킵니다. 오케이. 어, 일단 발동시키고요. 아, 잠깐만. 발동 안돼, 발동 안돼, 발동 안돼. 별주사 이거 두 방만 맞으면, 이거 두 발만 맞으면 한 번 더 발동하는데. 아, 아, 쉣. 아, 여기 두 발만 맞으면. 만약에 구십구 뒷보스가 기사다 이러면은 힘들어. 힘들 수도 있어요. 진짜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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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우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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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나이스 나이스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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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<laughs> 뒷보스 뱀보스. 아, 이거를 이거를 구십구를 넘깁니다. <laughs> 이제 이 이유는 좀 여러분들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백십은 안 돼. 음, 백십은, 백십은 무리야. 아, 아하, 봐봐, 맞잖아. 야, 진짜 아찔했다. 아찔했어. 와. <laughs> 어, 씨, 이거를. 와, 미샤니 에스피 얼마나 있어요? 에스피 관리 개 잘했는데? 디포스만. 오케이, 해킹 이거 넘깁니다. <laughs> 미쳤다. 아, 야, 여기까지. 아, 여기까지. 와, 레전드였습니다. 오늘 정말 레전드 기가 막혔어요. 아이고. 아우, 백십일 웨이브 깔끔하게 도착했습니다. 미샤님 저 에스피가 얼마나 남아있었어요? 나 너무 궁금한데. 에스피 몇이었어? 아, 그래요?
형 이 주만 기다려 이천오십육 개
아, 막판에 막 써서 팔천 정도? 야, 미쳤다.